동굴 천정에서 약수물이 방울방울 떨어져 약수동굴이라 부르기도 합니다.
요게 아궁이라나 봐, 저거. 그지? 와, 얘 좀 봐, 얘. 엄청 멋있다. 와. 저게 엄마가 불을, 저게 아궁이라는가 봐.
자, 오른쪽에 지나가는 계곡이 파도 밀려들어가죠. 십자동굴 남쪽이죠. 천바닥은 동쪽, 여기는 남쪽입니다. 자, 정면 오른쪽에 하늘을 찌를 듯이 쭉 비닥에 솟은 바위를 볼 수가 있습니다. 자, 멀리서 보니 초를 꽂아놓은 촛대를 닮았다여 촛대바위라 부르죠. 자, 이 촛대바위를 가까이가 자세히 살펴보면 옛날에 우리 아버님이 장가갈 적에 머리에 수모관계를 쓰고 상복을 입은 신랑이 피가 쭉 솟아있는 조랑말을 타고 있는 옛날 신랑의 모습을 닮은 신랑바위라 부르기도 합니다.